산꾼의 고산식물 일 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야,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게 이끼식물입니다. 그러니까 선태식물이죠. 지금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예, 이렇게 등산로, 산책로가 되겠는데요. 아, 여기에 지금 이끼의 포자들이 날라와서 이렇게 아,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이게 자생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이끼는 어, 거울 이끼 종류로 보입니다. 어, 거울 이끼 종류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예, 지금 이렇게 지금 당장 봐갖고는 이렇게 거울 이끼로 예, 보입니다. 이 선태식물, 그러니까 이끼는 아, 역사가 삼억 오천 이상이 됩니다. 어, 처음에는 바닷속에서 아, 육지로 나와서 지금까지 아, 지구를 지키는 지구 식물의 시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